<laughs> 안녕하십니까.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자, 이곳 서울시 종로구 안국동 지하철 삼 호선 안국역 바로 옆에 있는 아, 서울공예박물관입니다. 자, 서울공예박물관의 외벽에 아, 이번에 아, 우리 한국인 최초의 노벨 문학상 수상자이시자 아, 아시아 여성 최초의 노벨 문학상 수상자이시기도 하고요. 또 아, 노벨 문학상 수상자 중에 여성으로는 열여덟 번째 수상자이시고 또 아, 여성 노벨 문학상 수상자 중에서는 두 번째로 젊은 나이인 아, 만 오십삼 세 아, 노벨 문학상 수상의 쾌거를 이루신 아, 한강 작가님께서 아, 이곳 아, 서울공예박물관 자리에 아, 과거에 아, 이천십칠 년도까지 있었던 풍문여고를 졸업하셨습니다. 자, 현재는 아, 풍문여고가 이천십칠 년에 아, 이곳 안국동, 아, 종로구 안국동에서 아, 강남구 자곡동으로 이전하고 학교 이름을 풍문여고에서 풍문고로 바꾸면서 남녀공학으로 바뀌어 있는데요. 자, 지금부터 칠 년 전에 칠 년 전까지 이곳 서울공예박물관 자리에 있었던 풍문여고를 졸업하신 분이 바로 이번에 노벨 문학상을 받으신 한강 작가님이십니다. 그래서 이 서울공예박물관 아, 담벼락에는 아, 현수막이 붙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노벨 문학상 한강 수상, 아, 저, 풍문고 졸업생 한강님의 노벨 문학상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라고 아, 풍문고등학교에서 현수막을 부착을 해놨습니다. <laughs> 자, 주변의 풍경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구일 토요일 아침 여섯 시 사십 분인데요. 자, 이곳 아, 서울공예박물관에서 아, 제가 걸어서 이동을 할 겁니다. 자, 북쪽으로 약 한 십오 분 정도 걸어가면 아, 한국금융연수원에 도착합니다. 아, 서울시 종로구 삼청동 소재 아, 천구백칠십육 년에 설립된 아, 사십팔 년 전통의 아, 금융교육사관학교 한국금융연수원에서 제가 오늘 아, 여신법률 강의가 있어서 아침 일찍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옆에는 자, 송현공원, 송현공원이 있습니다. 송현공원이라고 이 자리가 무슨 자리냐? 자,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자, 아, 자, 송현공원입니다. 자, 아, 가을의 상징 코스모스가 만발한 송현공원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제가 서울공예박물관에서 아, 서쪽 방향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저 멀리 아, 아, 북서쪽 약 사 킬로미터 지점에 인왕산이 보입니다. 해발 이백구십삼 미터 아, 인왕산 정상이 보입니다. 그 다음에 서쪽 방향 약 한 일 킬로미터 지점에 아, 정부 서울청사 건물도 보이고요. 그 오른쪽에 광화문이 있습니다. 자, 이곳 아, 송현공원 아, 코스모스가 만발한데요. 이곳이 바로 아, 이건희 컬렉션 아, 소장을 위한 아, 박물관을 아, 건립할 예정인 부지입니다. 자, 이곳에 아, 수년 전에 아, 이건희 전 삼성그룹의 선대회장께서 아, 국가에 기증한 수많은 컬렉션들을 이곳, 아, 이곳에 아, 송, 아, 박물관을 지어가지고 보관할 예정인데요. 이곳이 송현공원이고 이곳에 곧 박물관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자, 자, 이동하면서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서울공예박물관 간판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서울공예박물관 간판입니다. 자, 서울공예박물관 간판 너머로 아, 서울공예관 건물이 격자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자, 왼쪽에는 삼 층 건물, 오른쪽에는 오 층 건물입니다. 자, 서울공예박물관. 자, <laughs> 자, 서울공예박물관 간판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 지금부터 칠 년 전 이천십칠 년도까지 이곳에 서울 풍문여자고등학교가 있었던 자리인데요. 아, 한강 작가님께서 천구백팔십팔 년에 풍문여고를 졸업하시고 이듬해인 천구백팔십구 년에 연세대 국문과를 수석으로 입학하셨답니다. <laughs> 자, 이동하면서 계속 촬영하겠습니다. 제가 북쪽 방향으로 이동하는데요. 자, 여기에서 북서쪽 방향 아까 인왕산 보여드렸고 바로 앞에는 송현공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북쪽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북쪽 방향으로 약 십오 분 걸어가면 종로구 삼청동에 한국금융연수원이 있고요. 저 북쪽 방향 저 끝부분에 전방 약 한 삼 킬로미터 지점에 청와대 뒷산 북악산이 있습니다. 해발 삼백사십이 미터 북악산 정상이 보입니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아, 현수막입니다. 노벨 문학상 한강 수상 아, 축하 아, 현수막입니다. <laughs> 아, 다시 한번 현수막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민국의 위대한 작가님 한강 작가님의 노벨 문학상 수상 쾌거를 축하드린다는 현수막입니다. 자, 제가 이 북쪽 방향으로 걸어갈 텐데요. <laughs> 이 길이 감고당 길입니다. 남쪽에 있는 지하철 삼 호선 안국역 근처 바로 서울공예박물관부터 시작해서 북쪽으로, 어, 약 한 이백 미터 지점에 있는 정독도서관까지 이어지는 약 이백 미터 길이의 거리에, 길이의 이 도로가 감고당 길이고요. 주말에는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쭉 가게 되면 이제 정독도서관은 다 잘 아시다시피 아, 천구백 년에 고종 황제의 칙령에 따라 우리나라 최초의 근대 관립중등학교로 개교한 경기고등학교가 있었던 자리인데요. 경기고가 천구백칠십육 년에 아, 강남구 삼성동으로 이전하면서 그 자리에 아, 이듬해인 천구백칠십칠 년 일월에 정독도서관을 개관했습니다. 참고로 그보다 한 해 앞선 천구백칠십오 년에는 <laughs> 서울시 종로구 아, 동숭동에 있던 서울대학교가 아, 관악구 관악산 밑으로 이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케이에스, 코리아 스탠다드, 한국 표준을 바로, 어, 경기고를 졸업하면, 졸업하고 그 다음에 서울대를 졸업하면 케이에스 엘리트 코스에서 케이에스라고 이제 통칭하고 있는데요. 자, 그 케이에스의 한 축을 이루는 경기고등학교가 천구백칠십육 년까지 있었던 자리가 제가 북쪽으로 가면 전방 약 백 미터 지점에 정독도서관이 있습니다. 자, 이곳은 감고단길 한 중간에서 서쪽 방향, 아, 덕성여자중학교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이번에는, 아, 감고단길 한중간에서, 아, 동쪽 방향 덕성여자고등학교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자, 이동하겠습니다. 자, 제가 감고단길 이제 중간 부분에서 북쪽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는데요. 백 미터 정도 가면, 아, 천구백칠십육 년까지 케이에스의 한 축을, 아, 구성하고 있는 경기고등학교가 있었던 자리에 정독도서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풍문여고는 이천십칠 년에 아까 서울공예박물관 그 자리에 있다가 강남구 자곡동으로 이전했고요. 아, 경기고는 천구백칠십육 년에 아, 정독도서관 자리에 있다가 아, 강남구 삼성동으로 이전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멋진 벽화도 있습니다. 아, 덕성여고 담벼락에 있는 위아영, 우리는 젊다라고 아, 노부부가 뽀뽀하는 모습입니다. <laughs> 자, 노부부가 뽀뽀하는 모습 위아영입니다. 자, 자, 위아영이라는 아, 작품을, 벽화를 촬영했습니다. 자, 아까 인왕산도 보여드렸는데요. 정독도서관 안에 들어가면 아, 겸재 정선 선생의 인왕제색도가 그려진 그 자리가 아, 기념비석으로 세워졌습니다. 자, 아까 송현공원 아, 보여드렸는데요. 서울공예박물관 바로 서쪽에 접해 있는 송현공원이 아, 삼성그룹의 이건희 선대회장께서 국가에 기증하신 그 많은 수많은 고귀한 귀중한 그 컬렉션들을 보관하기 위하여 아, 조만간 박물관이 건립될 예정인 부지가 바로 송현공원인데요. 그 이건희 컬렉션 중에서도 최고가 뭘까요? 퀴즈입니다. 이건희 컬렉션 중에 이건희 선대회장께서 국가에 기증하신 수많은 컬렉션 중에 최고의 에, 컬렉션이 뭘까요? 그 기증자이신 이건희 선대회장께서 가장 아끼셨던 작품이 있다 합니다. 뭘까요? 퀴즈입니다. 바로 인왕제색도입니다. 천칠백오십일 년, 천칠백오십일 년이니까 지금부터 약 한 이백칠십 년쯤 전인데요. 천칠백오십일 년 조선 영조시대에 진경산수화의 거장이신, 여기 촬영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독도서관입니다. 정독도서관이 자 보시다시피 아, 칠십칠 년 일월 사일에 개관을 했습니다. 저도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정독도서관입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이곳이 정독도서관 입구 경사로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도 촬영해 보겠습니다. 자, 정독도서관입니다. 아, 천구백칠십육 년에 아, 경기고등학교가 그때까지는 여기 있다가 아, 천구백칠십육 년에 강남구 삼성동으로 이전하면서 그 자리에 이듬해인 칠십칠 년 일월 사일에 정독도서관이 개관을 했습니다. 자, 이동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이건희 컬렉션 중에 최고의 작품이 아, 겸재 정선 선생의 진, 아, 인왕제색도인데요. 왜 그게 삼성 이건희 선대회장께서 가장 아끼셨던 작품이냐면, 아, 이건희 컬렉션 중에 일 호랍니다. 일 호. 뭐든지 처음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laughs> 이건희 선대회장께서 가장 처음으로 수집하신 작품이 아, 바로 아, 아, 인왕제색도입니다. 아, 그래서 가장 아끼셨다고 합니다. 그 인왕제색도가 뭐냐면 방금 보여드린 아, 정독도서관 안에 들어가면 아, 비석이 하나 세워져 있는데요. 아, 겸재 정선 선생의 인왕제색도가 그려진 장소입니다. 그 왜 거기에서 그리셨냐면 그 지금의 정독도서관 그 자리에서 아, 지금부터 약 이백칠십 년쯤 전인 천칠백오십일 년 조선 영조 시대에 아, 진경산수화의 최고봉이신 겸재 정선 선생께서 아, 지금의 정독도서관 자리에서 서쪽을 바라보시면서 서쪽 약 한 사 킬로미터 지점, 서쪽 약 사 킬로미터 지점에 있는 아, 인왕산을 바라보신 겁니다. 아, 해발 이백구십삼 미터 인왕산을 바라보시면서 오늘 지금 비가 개인 상태인데요. 아침에 집에서 나올 때 약간 빗방울이 떨어졌고 어제는 비가 세차게 내렸는데요. 자, 지금은 비가 개인 상태입니다. 그 당시 이백칠십여 년 전 천칠백오십일 년에 겸재정선 선생께서 지금의 정독도서관 자리, 과거의 경기고등학교 자리에서 서쪽으로 약 사 킬로미터 지점에 있는 인왕산 해발 이백구십삼 미터 고지를 바라보면서 비가 개인 다음, 비가 개인 다음에 인왕산의 풍경을 아, 진경산수화로 그려낸 게 바로 아, 진경산수화의 최고의 걸작으로 평가되는 겸재정선의 인왕제색도이고요. 그래서 그 인왕제색도는 국보입니다. 국보. 국보로 지정되어 있는 그 인왕제색도입니다. 그래서 이건희 컬렉션 중에서도 이건희 삼성 선대회장께서 가장, 가장 악, 일 호로, 일 호로 수집하셨기 때문에 가장 아끼는 작품이셨다고 합니다. <laughs> 자, 그래서 지금 정독도서관 안에 들어가 보면 인왕제색도를 그린 자리라고 기념 비석이 세워져 있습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자, <laughs> 그 인왕제색도를 포함한 수많은 이건희 선대회장의 기증품들을 보관하기 위한 박물관이 조만간 착공 예정인데요. 그 박물관이, 그 박물관이 들어설 자리가 아까 서울공예박물관 바로 서쪽에 접해 있는 송현공원 자리가 박물관 부지고요. 과거 일제강점기에는 그곳이, 아, 일본군이, 아, 아, 일제강점기에는, 아, 그곳에 일본, 일본군들이, 아, 사용을 했었었고요. 아, 조선왕조 시대에는 이제 경복궁 남동쪽에 있다 보니까, 아, 그곳에 이제 경복궁을 이제 관리하기 위한 그 나무들, 나무들이 뭐 심어져 있었던 자리고, 또 해방 후에는 그 자리가 주한 미국 대사관 직원들의 숙소가 있었답니다. 아, 해방 후에는 주한 미국 대사관의 직원들의 숙소가 있었고, 그 뒤로 이제 소유권이 좀 바뀌다가 지금은 삼성생명 소유라고 합니다. 삼성생명 소유로 되어 있는데요. 그곳에 이건희 컬렉션이 예, 곧 착공이 될 예정이고, 자, 그곳이 서울시 종로구 송현동에 있는 송현공원입니다. 자, 제가 계속 자, 아, 이제 한국금융연수원 도착 약 한 삼백 미터 전입니다. 자, 이쪽 지역이 청와대 남동쪽 코너 지역인데요. 이곳에 국무총리 공간도 있습니다. 지금은 청와대가 이제 이 년 반 전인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에 취임하신 윤석열 대통령, 음, 그 취임 시기부터는 이제 청와대 대통령 관저가 아니고 용산 대통령 관저인데요. 그래서 대통령 관저는 지금은 청와대에 있진 않지만 국무총리 공간은 그대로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비추고 있는 방향 청와대 남동쪽 코너에 있는 국무총리 공간 방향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즘도 저 청와대 이 년 반쯤 전부터 개방되고 있는 청와대에 제가 인터넷 예약을 통해서 들어가 본 적이 있는데요. 자, 요즘도 인터넷 예약을 하면 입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자, 이곳이 청와대 남동쪽 코너에 있는 국무총리 공간입니다. 청와대 남동쪽 코너에 있는 국무총리 공간 정문입니다. 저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곳이 <laughs> 아, 청와대 남동쪽 코너에 있는 국무총리 공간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자, 계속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아, 사전, 인터넷 사전 예약을 하시면 아, 청와대 안에 입장하셔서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드릴 말씀이 단풍 절정 관련 말씀드리겠습니다. 단풍. 현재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 현재 시각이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구일 토요일 <laughs> 아침 여섯 시 한 오십오 분 정도 됐는데요. 자, 아, 단풍 절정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설악에서 시작된 단풍이 내장에서 절정을 이룬다. 설악산에서 시작된 단풍이 내장산에서 절정을 이룬다라는 우리 격언이 있는데요. <laughs> 자, 단풍 절정 날짜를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설악산이 내일입니다. 내일, 내일 시월 이십일이 예, 설악산의 단풍 절정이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이, 어, 스물네 개 국립공원 중에 유일하게 수도권에 있는 국립공원인 아, 북한산 국립공원의 단풍 절정은 아, 다음 주입니다. 시월 이십팔일. 시월 이십팔일이 북한산 국립공원의 단풍 절정이고, 가장 남쪽에 있는 한라산, 한라산 국립공원도 단풍 절정이 시월 이십팔일 북한산하고 동일합니다. 그 다음에 아, 가장 늦게 절정을 이루는 내장산, 내장산이 십일월 오일이고요. 십일월 오일. 아, 그보다 하루 앞선 아, 십일월 사일이 무등산, 무등산이 단풍 절정입니다. 그래서 설악에서 시작된 단풍이 내장에서 절정을 이룬다라는 격언이 있는데요. 그래서 설악산은 바로 내일 내일 일요일이죠. 시월 이십일 일요일 날 단풍 절정이고, 아, 북한산 국립공원과 한라산 국립공원은 시월 이십팔일이 단풍 절정, 그 다음에 가장 늦게 절정을 이루는 내장산이 아, 십일월 오일이 단풍 절정, 그 다음에 무등산, 아, 그보다 하루 앞선 십일월 사일이 단풍 절정이라고 합니다. 자, 한국금융연수원 도착 오십 미터 전인데요. 자, 단풍이라는 것은 이런 그 생물학적으로 이런 현상이라고 하죠. 자, 가을이 되면 왜 단풍이 생기냐면, 아, 일조량이 줄어들고 건조한 날씨가 지속이 되면, 아, 나뭇잎이, 아, 광합성 활동을 포기하게 되고, 그러면 나뭇잎에 엽록소가 파괴되면 그게 붉은색으로 변한다. 이게 단풍의, 에, 그러한, 아, 생물학적 <laughs> 근거입니다. 자, 이곳 한국금융연수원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자, 한국금융연수원의 간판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이곳이 금융교육사관학교 한국금융연수원의 간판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안쪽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곳이 아, 금융교육사관학교 한국금융연수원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정문에서 아, 아, 본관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이쪽이 아, 금융연수원 바로 정문 아, 맞은편이 아, 청와대 춘추관, 청와대의 동쪽 구역인 춘추관 방향인데요. 대통령 기자회견이 있었던 공간이 청와대 춘추관인데, 이 청와대 동쪽 구역이고 춘추관 이쪽에 아, 북악산 등산로가 시작이 됩니다. 자, 북악산, 청와대 뒷산 북악산 해발 삼백사십이 미터 북악산 등산로가 시작되는 곳이, 뭐 등산로가 많죠. 북악산에 오르는 길이. 그 중에 하나가 금융연수원 정문에서, 어, 시작되는, 아, 청와대 춘추관, 아, 등산로 입구입니다. <laughs> 자, 이번에는 별관입니다. 자, 한국금융연수원의 별관입니다. 자, 오 년에 한 번씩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사무실이 꾸려지는 한국금융연수원의 별관 건물, 별관 건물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본관입니다. 본관에 멋진 문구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애써 배우고 힘써 익힌 슬기로움 담아 옹골찬 삶 누리자. 자, <laughs> 한국금융연수원의 본관 바로 앞에 세워진 멋진 문구가 새겨진 비석입니다. 아, 지금부터 사십팔 년 전, 아, 천구백칠십육 년에 금융교육사관학교를 표방하고 출범한 은행들이 공동으로 출자하여 설립된 사단법인 한국금융연수원, 금융교육사관학교 한국금융연수원의 <laughs> 본관 앞에 세워진 멋진 비석의 문구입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본관의 모습 풍경이고요. 자, 본관. 그 다음에 이쪽에 본관 앞에 이 로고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로고. 자, 자, 한국금융연수원의 본관 앞에 멋진 로고 마스코트가 있습니다. 소나무가 아, 곡선형으로 멋지게 펼쳐져 있습니다. 자, 이곳은 한국금융연수원의 본관 앞에 세워진 아, 케이비아이 Korea Banking Institute의 이니셜입니다. 한국금융연수원 Korea Banking Institute 이니셜 케이비아이 아, 상징 조형물이고요. 그 오른쪽에 아, 마스코트 다람쥐도 보입니다. <laughs> 이쪽 방향에서도 촬영해 보겠습니다. 자, 아, 금융교육사관학교 한국금융연수원의 아, 본관 앞에 세워진 아, 멋진 조형물 케이비아이 조형물 앞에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자, 별관 오 년에 한 번씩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사무실이 꾸려지는 한국금융연수원의 별관 방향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아, 북악산입니다. 자, 청와대 뒷산 북악산 방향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이곳 한국금융연수원은 서울시 종로구 삼청동 백십팔 번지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자, 이곳에서 북서쪽으로 약 이 킬로미터 정도 지점에 북악산 정상 해발 삼백사십이 미터 고지가 보입니다. 저 북악산이 바로 청와대 뒷산입니다. 자, 과거에 대통령 관저가 청와대에 있던 시절에 아, 뉴스에 항상 청와대의 모습을 보여드릴 때 청와대 뒷산 북악산이 피라미드 형태의 삼각형 모양의 산으로 항상 아, 영상에 나왔었는데요. 그 산이 바로 북악산 정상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 어, 북악산 정상의 남동쪽에서 제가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북악산 정상 남동쪽에 있는 한국금융연수원에서 아, 북서쪽 방향에 있는 아, 북악산 해발 삼백사십이 미터 고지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자, 여기서 촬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자, 그래서 단풍 절정기가 아, 설악에서 시작된 단풍이 내장에서 절정을 이룬다라는 단풍 절정이 아, 설악산이 내일 즉 시월 이십일이 절정이고요. 아, 북한산과 한라산은 시월 이십팔일이 절정이고 또, 어, 남쪽에 있는 내장산은 십일월, 십일월 오일이 절정이고 무등산은 십일월 사일이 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단풍이라는 게 결국은 아, 가을에 <laughs> 아, 일조량이 줄어들고, 어, 그 건조한 날씨가 지속이 되고 특히 기온이 영상 오 도 이하, 기온이 영상 오 도 이하로 서늘한 날씨가 되면 급격하게 단풍이 발생이 되는데요. 그 단풍이 생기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 일조량이 줄어들고 날씨가 건조하고 기온이 영상 오 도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아, 단풍의 광합성 활동이 아, 중단되고 그에 따라 엽록소가 파괴돼 가지고 어, 그 나뭇잎이 붉게 변하는, 어, 붉게 타오르는 그게 단풍의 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어제부터 오늘 새벽까지 비가 많이 내리면서 기온이 뚝 떨어졌습니다. 특히 서울 기준으로 내일 시월 이십일, 아, 일요일, 내일, 아, 내일은 최저 기온이 한 육 도까지, 한 오, 육 도 정도까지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면 단풍이, 아, 물들기에 최적의 조건이 돼가지고, 아, 단풍이, 아, 이제 북쪽에서 남쪽으로 빠른 속도로 남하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현재는, 아, 설악산이 내일이 단풍 절정, 북한산과 한라산은 다음 주 주말이 단풍 절정, 그리고 그 다음 주 주말, 즉 앞으로 이 주 후가, 아, 내장산, 아, 무등산의 단풍 절정이라고 하니까요. 가을에 가장, 아, 상징, 가을의 상징인 단풍, 단풍의 절정기에 아름다운 추억을 많이 남기시는 추억의 여행을 하시길 빌겠습니다. 자, 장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까지, 아, 서울시 종로구 삼청동 소재 금융교육사관학교, 아, 한국금융연수원에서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이었습니다. 저는 오늘, 아, 지금 이제 헬스장으로 가서 운동하고 샤워를 한 다음에 오늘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점심시간 한 시간 제외하고 여덟 시간 온종일 여신법률 강의를 합니다. 자, 오늘도 유쾌 상쾌. 자, 현재 시각이 일곱 시 오 분입니다. <laughs> 현재 시각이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구일, 어, 토요일 아침 일곱 시 오 분인데요. 오늘도 유쾌 상쾌 통쾌한 하루 되시고요. 즐겁고 행복하고 건강하고, 어, 뜻깊고 보람찬, 아, 휴일 보내시길 빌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 <laughs> 자, 금융연수원의 본관이고요. 그 다음에 금융연수원의, 아, 별관이고요. 그 다음에, 아, 아, 북악산입니다. 아, 전방, 아, 북, 북서쪽 방향으로 전방 이 킬로미터 지점의 청와대 뒷산 북악산입니다. 자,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Have a nice day.